여러분 간만에 또 시청자 고민 상담 하겠습니다. 한 1시간 정도만 할게요. 자, 순서대로 갑니다. 자, 처음 고민 상담하는데 고민입니다. 람지. 아우, 그냥 화딱지나네 진짜. 그만해 임마! 나 배사진도 그만하고 임마! 아, 연상이 좋아요. 고민이 있어요. 괄호 열고 연애. 아, 연애 고민 상담이 있나 보네요. 음. 고민 있어요. 여, 괄호 열고 연애. 연상이 좋아요. 형과 사귀고 싶어요. 그 목 자를 수 있어 내가. 알겠니? 케인님, 인생 진지한 고민입니다. 포테이토 피자 먹을까요? 불고기 피자 먹을까요? 어, 포테이토 불고기 피자가 있을 거야. 그거 먹으세요. 어? 그거 먹고 어, 식도 막혀가지고 응급실로 가십시오. 내가 죽으라는 말은 안 할게. 어, 너무한 것 같으니까. 정말 인생이 심각한 고민입니다. 아, 요거는 왠지 사거리에 신호 대기 중인데 좌회전을 할까요? 우회전을 할까요? 고민돼서 미치겠네. 아니, 댓글이 다섯 개나 달려있어가지고 뭐 좀 되는 줄 알았지. 쇼를 하고 있네. 이게 뭐 하는 거니? 정말로 돌아버릴 것 같은 고민이 있습니다. 람지를 구해. 잠깐만. 이, <laughs> 이거, 이게. 야! 동물 학대하면 안 돼. 한국 거주 관련 문제? 이거 고민 상담식! 아, 이건 좀, 아, 진짜 고민 상담 같네. 어. 외삼촌께서 전부 양도해달라고? 한번 보겠습니다. 아, 배 아파. 여러분, 나 지금 너무 배가 아픈 것 같아. 아, 미치겠어 정말. 아, 배야! 심각한 고민이 있습니다. 아니요. 뭐야, 은평구 사는 사람인가봐요. 슈퍼 파이팅 로봇. 안녕하세요. 저는 은평구에서 룸메이트와 자취를 하고 있습니다. 제 고민은 바로 그 룸메이트 때문입니다. 룸메이트를 소개를 하자면 매일 밤늦게까지 컴퓨터를 하고 매일 게임만 하면 뻑하고 소리지르고 혼자서 뭘 하는지 모르겠는데 계속 누군가와 대화하듯이 혼잣말을 합니다. 매일같이 뒤에서 보면 한심해서 한숨만 나옵니다. 더구나 매번 저를 함부로 대하면서 폭행을 일삼습니다. 예를 들면 저를 들고 패대기 치거나 벽에 집어 던지거나 그저께는 저를 의자에 안, 앉히고 양팔과 귀를 실톱으로 자르겠다고. 하... 자, 고민입니다. 가족, 가족 관련. 자, 보겠습니다. 작년에 드디어 취업에 성공했는데요. 부모님도 정말 기뻐해 주셔서 행복하게 직장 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부모님 친구라고 하시는 어떤 아저씨에게 연락이, 어? 어떤 아저씨? 제가 어릴 때 부모님이 돈을 빌려가시고 안 갚으셨단 겁니다.
전 제 돈도 아니고 제 일도 아니니 못 갚겠다고 했는데요. 부모님 친구들이 회사까지 찾아오셔서 돈 갚으라고 너무 뭐라 하시는 거예요. 쪽팔려서 회사도 지금 며칠째 못 나가고 연락도 다 씻고 케인님 방송만 보고 있습니다. 이십 년 전 일인데 제가 돈을 갚아야 하는 걸까요? 나 이거 잘 모르거든? 법 아는 사람. 여기 사채업자 있나요? 이거 법적으로 이, 이거 자식이 갚아야 돼? 안 갚아야 돼? 가, 안 갚아도 되는 거야? 내가 잘 몰라. 단로 크이마? 마이크로 단... 아씨! 아 깜짝이야! 어이씨! 야 진짜 뭐 장난, 아 깜짝이야. 너 장난치지 마. 장난, 아 진짜. 아 진짜 이러면 하지 마. 어? 엠마 여기 유튜버 어린이들, 어? 선비쟁이들 다 함께 전체 이용가인데, 어?